다시 한번. 이거는 여러분들께서 약간 예전에 좀 추천해 주신 거나 써놓은 것도 제가 챙겨왔는데 이거를 마지막으로 노래방 코너 끝내겠습니다. 자, 틀어주세요. 아, 이거 같이 불러야 되는데 원래.
중이 때까지 늘 첫째 줄에 겨우 백육십이 됐을 무렵 쓸만한 녀석들은 모두 다 이미 첫사랑 진행 중. 정말 듣고 싶었던 말이야. 물론 이 년 전 일이지만 기뻐야 하는 게 당연한데 내 기분은 그게 아냐. 하지만 미안해 이 넓은 가슴에 묻혀 다른 누구를 생각했었어. 미안해 너의 손을 잡고 걸을 때에도 떠올렸었어 그 사람을.